슬램덩크, 하이큐, 케이온 이 인기 만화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본의 학교 동아리인 부활동, 즉 부카츠가 주제인 만화들입니다. 청소년기 성장을 다룬 일본 학원물 만화들의 상당수는 부카츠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만화와 영화를 가리지 않고 일본에서 부카츠를 주제로 한 작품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해야 할 고등학생이 이렇게 활발하게 부활동을 하는 건 너무 만화 아닐까요? 우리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내용을 접하면서도 만화니까 하고 별 생각 없이 넘어가는 일이 보통이었는데요. 그런데 만화 속의 내용과 실제 일본 학생들의 생활은 상당 부분 흡사합니다. 고등학생일지라도 수업이 끝나면 저녁 때까지 부활동의 시간을 보내고 심지어 수업 전과 주말에도 활동을 합니다. 고문교사나 농구부의 매니저 같은 직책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매니저는 프로팀으로 비유하자면 프런트나 기록원의 역할을 하죠. 일본의 학교 생활에서 부카츠는 학원 못지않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니 부활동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간접 체험을 하는 우리와 달리 일본 사람들은 만화를 보면서 과거 경험의 추억에 젖거나 혹은 지금 현실에 공감을 느낍니다. 만화 같은 현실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입시를 준비할 시기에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부카츠에 매진할 수 있을까요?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이 끝난 후 일본 정부는 모든 이들에게 스포츠 활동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취지 아래 각 학교의 부활동을 시행합니다. 이는 문무양도, 즉 학업과 운동 혹은 예술적 능력을 모두 갖추어야 한다는 일본의 교육관과도 부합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학생들의 인성을 지도하여 비행을 막는 목적으로도 널리 활용하게 되었죠. 일본 문과성에서는 부활동 참여를 자율로 명시하고 있지만 지침을 무시하고 강제하는 학교도 많습니다. 자율성을 보장하는 학교에선 물론 부카츠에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들을 속칭 귀가부라고 부르는데요. 하지만 일본 학교에선 부카츠를 하지 않으면 친구를 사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본 중학생의 약 팔십오 퍼센트, 고등학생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카츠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부카츠는 크게 운동계와 문화계로 나뉩니다. 여학교의 경우 문화계의 비율이 살짝 높지만 전체 학교로 따지면 운동계가 압도적이죠. 대부분의 운동부는 훈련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당 최소 연습시간이 열다섯 시간이 넘고 주말에도 방학에도 오로지 부활동을 위해 학교에 갑니다. 연습은 매우 진지하고 선후배 관계도 엄격합니다. 지도교사에게 야단을 맞을 수도 있죠. 특정 종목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지도자를 초빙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학생들은 운동선수가 아닌데도 삭발을 하고 한겨울에도 맹훈련을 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는 이유는 이들에게 공통된 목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지역대회와 전국대회에 출전하여 입상하는 것입니다. 이 전국대회엔 유명 고교야구대회인 고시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학생은 직업으로 삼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높은 실력 수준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일본의 여러 스포츠 스타들은 이런 부활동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보통 한일 야구 수준을 비교할 때 우리나라엔 구십 개의 고등학교 야구팀이 있고 일본엔 사천 개가 있다고들 인용하는데요. 야구뿐 아니라 전 스포츠가 그렇습니다. 일본 고등학교엔 사천사백 개의 농구부, 사천 개의 축구부, 그리고 탁구부도 사천백여 개에 이릅니다. 등록 선수만 해도 야구는 십사만 명, 축구는 십칠만 명이 넘죠. 일본 고등학교가 약 사천팔백 개니 팔십삼 퍼센트의 학교가 야구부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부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전국대회 본선에 진출하는 주요 종목의 인원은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일본에 약 육십 종목의 운동부가 있으니 좋은 선수들이 많이 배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문화계열에서도 취주악부, 연극부, 합창부 등의 공연 중심 부카츠는 전국 콩쿠르 준비를 위해 밤을 새워 연습하고 일주일씩 합숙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활동하지만 분명한 건 학생들에게는 학업이 우선입니다. 일본 선수들은 학업도 게을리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일본 학생들이 운동도 소홀히 하지 않는다는 게 맞는 말이죠. 그렇다 해도 대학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부활동에 매달릴 수 있을까요? 운동을 진로로 결정한 극소수의 학생이라면 모르겠지만 일반 학생들이 부카츠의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 선뜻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일본도 우리 못지않은 학력사회입니다. 고삼이 수험생이라는 사회적 인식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대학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도 물론 존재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고교생들은 우리만큼 치열하게 입시 경쟁을 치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일본 특유의 입시제도 때문입니다. 우리와 구분되는 일본 대학 입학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중고 일관제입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연결된 사립학교들을 일관교라고 하는데요. 이 학교들은 우수한 성적의 학생들을 입학시키는 대신 명문대학으로의 진학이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부속대학교가 있는 학교의 경우 중학교에 입학하는 것만으로 어렵지 않게 대학까지 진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교의 중학교 입시는 우리의 대학 입시를 방불케 합니다. 아이들을 명문 사립학교에 보내려는 학부모들의 치맛바람과 사교육비도 상상을 초월하죠. 하지만 비싼 등록금과 기타 추가 비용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 가정에서 사립 일관교에 보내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부유층 자제들만의 리그인 셈입니다. 이렇게 명문대 진학의 일부가 미리 결정되면 나머지 공립학교의 학생들은 자신의 성적에 맞는 학교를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나마 이 학생들의 대학 진학률도 절반이 살짝 넘는 수준인데요. 굳이 대학에 가지 않더라도 먹고 사는데 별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업을 물려받는 것이 흔한 일본에서는 명문대 진학과 상관없이 부모의 일을 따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처럼 수능으로 대학이 결정되고 한 번의 시험을 위해 중학교부터 꽉 짜여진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본의 고등학생들은 고삼 수험 기간 전까지는 자유롭게 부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엔 낭만 있어 보이고 한편으로는 부러워할 수도 있는 일본의 부카츠. 그런데 부카츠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부카츠를 싫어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학생들의 가장 큰 고충은 부활동의 긴 시간입니다. 집이 먼 학생이나 수업 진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은 늦게까지 해야 하는 부활동이 부담스럽습니다. 딱히 하고 싶은 부가 없거나 월등한 실력 차에 재미를 붙이지 못하는 학생도 있죠. 억지로 이름만 올려놓고 잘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은 유령부원이라고 불리곤 합니다. 싫은 친구 때문에 부활동이 부정적이 되거나 교사에게 가혹행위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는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저학년인 경우 허드렛 일이나 선배들의 강압적인 태도 때문에 부활동을 무서워하기도 하죠. 이는 근본적으로 부활동에 대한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요. 선택권이 없는 것은 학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습 경기나 지역대회는 보통 주말에 열리기 때문에 학부모들은 휴일에도 쉴 수가 없죠. 자식이 운동선수가 아닌데도 못지않은 뒷바라지를 해야 합니다. 부카츠가 일본에서 사회 문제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지도교사의 과중한 업무입니다. 일본의 교사들은 수업이 끝나면 부카츠의 고문 역할까지 해야 하는데요. 저녁까지 이어진 부활동이 끝나고 나서야 학교 업무를 시작할 수 있고 당연히 주말에도 출근을 해야 합니다. 모든 경기마다 따라다녀야 하지만 많은 경우 수당은 별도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주요 대회 때 가끔 특별수당이 나오기도 하지만 교통비로 사용하고 나면 남는 게 없죠. 노동 착취에 가까운 초과 근무를 교사 스스로 느끼는 성취감 없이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카츠에 긍정적입니다. 부카츠가 학창시절에 가장 큰 추억이자 인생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학생들은 대회에 나가지 못하더라도 혹은 나가서 완전히 패배할 수밖에 없는 실력일지라도 진지하고 즐겁게 부활동에 임합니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은 대학에 진학해서도 부활동을 이어나갑니다. 일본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는 학생들을 자신의 부로 데려오려는 선배들로 북새통이 됩니다. 신입생들은 여유로운 대학생활을 원하는 부류와 사 년을 온전히 부활동에 바치겠다는 그룹으로 나뉘는데요. 부카츠를 선택한 대학생들은 종종 전공 과목 공부보다도 더 우선시하곤 합니다. 최근에는 개인 성향이 강해지고 단체 생활을 꺼리면서 기가부를 선택하는 고등학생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인구 감소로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운동부는 대회 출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하지만 진로나 재능에 상관없이 순수한 열정을 쏟는 부카츠를 사람들은 여전히 당연한 일로 생각하며 일본인들의 학창시절 중 가장 소중한 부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